일월 이십이일 마감시장입니다. 오늘 국내 증시는 어, 장막판에 어, 선물 매도세가 좀 크게 나오게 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히 양지수 모두 종가에 크게 조정이 나왔는데, 일단 어, 외국인 투자자들이 오늘 삼천억 가까이 순매수가 들어왔는데 이 중에 이천이백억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몰빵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계속적으로 어, 반도체만 사고 있어요. 사실은 반도체를 제외한 다른 종목들이 살 게 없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코스피 상위 종목들에 있는 종목이 반도체, 철강, 이차전지, 이제 뭐 보험, 은행 보험, 그리고 자동차, 완성차, 아이티, 뭐 제약 요 정도잖아요. 근데 지금 반도체 제외하고는 가는 종목이 없어요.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시장 사이클이 어, 그런 종목들이 다 한번 돌았던 종목들이죠. 제약바이오도 한번 돌았고요. 아이티도 한번 돌았고요. 네, 이차전지는 그냥 지금 투자하신 분들이 돌아버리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은, 어, 그런 상황에서 결국, 어, 외국인 투자자들은 반도체만 사는구나. 자, 이렇게 돼버리면은 문제가 뭐가 되냐면은, 자, 외국인 투자자들이 제가 기관 금융투자 연기금이 연말부터 연초까지 나눈 물량들을 받아줘야 된다. 그거를 개인 외인이 받아가지고 새롭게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지금 그런 게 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그냥 나 우리 삼성전자만 살 거야, 우리 SK하이닉스만 살 거야 이렇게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 나오는 다른 모든 패시브 자금들이 중단이 되어 있어요. 패시브 자금이 멈춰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 거래대금이 안 붙죠. 지금 시장에 거래대금이 안 붙으니까 투자자들이 다 코스닥으로 가는 겁니다. 네, 이렇게 돼버리면은 거래대금이 또 안 붙으면은 지수가 또 올라가지 않고, 네, 이렇게 굉장히 연속적인 문제가 발생한다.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어, 선물 매도세가 나오면은 원래는 현물이 그 다음 날이나 그 주에 매도세가 나오게 되는데, 어, 선물은 매도세가 나와요. 패시브 자금들은 매도세가 나오는데 현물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또 사. 그러면은 이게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어, 다른 그 반도체 종목들을 제외한 패시브 자금들이 다 빠져나가가지고 다 또 반도체만 사는 게 되는 겁니다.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코스피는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패시브 자금들이 안 들어오고, 네, 지수는 계속 떨어지고, 지수가 대형주가 떨어지니까 투자자들은 중소형주로 쏠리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중소형주는 힘이 없죠. 중소형주는 패시브 자금들을 끌고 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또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세가 나오는 거고, 이 반복되는 겁니다. 이게. 네, 결론적으로는 이런 반복되는 시장을 돌릴 수 있을 만한 재료는 결국, 어, 올해 말에 에프오엠씨에서 연준 인사들이라든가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을 보여줘야 돼요. 지금 안 그래도 금리 인하가 안 돼가지고 지금, 어, 말 그대로 포기했죠. 일월달 금리 인하, 그 사-, 일 분기 금리 인하가 오십 퍼센트 미만까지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장전시장에서도 사실상 금리 인하는 끝났고 이제, 어, 빅테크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어, 지난 사 분기처럼, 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제 그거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국내 시장에서.
네, 그래서 당분간은, 어, 대형주 정말 한두 종목, 그리고 나머지는 그 대형주의 반사회가 없는 종목이라든가 일정 이벤트 종목들만 주구장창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차라리 이게 투자자는 기회가 될 수 있는데 그 한두 종목을 내가 못 잡으면은 굉장히 소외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오늘 반도체 종목들을 못 잡았다, 굉장히 소외되겠죠. 반도체 종목만 갔으니까. 그런 것들을 본다면은 여러분들은 더욱더 시황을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시황을 잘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아, 드리고 싶고요. 그걸 제외하고는 지금 전체적으로 증시 내부적으로나 외부적으로나 좋은 이슈가 하나도 없어요. 단 하나도 없습니다. 네, 이거 제가 설명을 너무 많이 드려가지고 똑같은 말을 반복드리는 것 같아서 죄송한데, 내부적으로는 프로젝트 파이낸싱 오늘 장전시장에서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홍콩 이엘에스가 지금 오늘 상해종합지수 폭락 나왔죠. 상해, 홍콩 다 폭락 나왔습니다. 지금 이엘에스 때문에 이게 분명히 우리나라에도 넘어온단 말이에요. 이걸 이제 금융당국이 어떻게, 어, 이거를 해소할지, 팔 조입니다 여러분들. 팔 조. 이거 어떻게 금융당국이, 어, 교통정리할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를 은행이나 증권사에다 독박으로 셀어버리면은 은행 증권사, 아, 우리 피에프 대출 다 환수해버릴래, 건설사 또 넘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점들. 그래서 지금은 절대 공격적인 베팅하시면 안 됩니다. 네, 분산 투자, 비중 투자 좀 이렇게, 어, 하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우리 뭐 잘하고 있으니까, 네, 잘하고 있으니까, 어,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네, 다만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이차전지인데, 이것도 제가 말씀드렸죠. 주간 증시 장전시장 오늘 보세요. 제가 이차전지 지금 큰일 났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어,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 네, 이제 시작이라는 점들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런데도 지금 유동체에 대한 구명운동에 대해서 행정력을 포항시에서 동원해가지고 또 논란이 되고 있죠. 아니, 내부자 정보로 인해서 깜빵 간 사람들 왜 구명해 주는 거야? 하면 답답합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 보세요. 끝까지 베팅 노력, 이차전지 이티에프 급락해도 개미는 샀다. 이거 누구 왜 사겠습니까? 그 어떤 사람이 사라고 계속 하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제 유튜브에 저는 이거 아무도 구독이 돼 있지 않아요. 이게 저 이차전지 딱 치면은, 이차전지 치면은 보세요. 반드시 이렇게 하세요. 일 위 종목은 어? 숨겨진 호재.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이게 지금 저 저가 매수 기회 말이 됩니까 지금? 이게 이번 주 나왔던 뉴스들이에요. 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 빠졌는데 조심하십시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저가 매수 이것만 사세요. 저도 사고 있습니다. <laughs> 네, 시황 전망합니다. 이거 이렇게 될 겁니다. 이런 말 하는 사람들만 걸러도 된다. 네, 저는 절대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 모르니까. 모르면 모른다고 말을 해야죠. 모르니까. 아, 요 정도 내용이 있고, 오늘 뭐 전체적으로 거래대금 보시면은 지금 코스피는 큰일 났습니다. 네, 아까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악재가 반복되는 거고, 어, SK하이닉스 오늘 신고가를 찍었는데 종가를 조금 지지를 못 해줬어요. 요건 조금 아쉽다. 네, 왜냐면은 다른 종목들 한번 꼬라지 보십시오, 여러분들. 네, 이게 우리나라가 정말 증시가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저는 힘들다고 보고 있는데, 자, 코스피는 지금 사 거래 동안 상한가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코스닥은 거래대금으로 터지면서 음봉 나오는 게 굉장히 큰 악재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패닉 셀이 나왔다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이. 예, 거래 비중이 높지 않은데 크게 나오죠. 그럼 이거 가지고 있던 물량들을 그냥 계속 털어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거래대금 비중이 늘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은 내가 털어도 밑에서 안 사줘. 그러니까 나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 걸었는데 막 칠, 팔 퍼센트에 거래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엔에프도 마찬가지고, 엔에프 나도 가지고 있는데 아무튼 아, 문제가 많다. 여기에 스텔란티스 씨이오는 테슬라가 지금 가격 정책을 계속적으로 인하하는데 이거 전기차 시장에 피바다 될 것이다. 왜냐? 테슬라가 치킨 게임을 선언했잖아요. 우리 싸게 팔아서 완전히 우리 시장에 다 먹을 때까지 그냥 싸게 팔 거야. 너희들 인건비 이런 거 다 감당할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스텔란티스 씨이오가 이거 피바다다, 큰일 났다, 이거 테슬라 완전히 이건 미쳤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실제로 우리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도 현대차 기아가 사실은 이번에 실적을 굉장히 좋게 한 게, 어, 유럽이라든가 미국 쪽 전기차 판매 대수가 나쁘지 않게, 어, 선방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나쁘지 않게 선방해줬는데 만약에 테슬라가 가격 인하 때리면서 현대차 기아차보다 보조금도 나오는데 더 싸게 팔아 이러면은 네, 또 판매 대수가 확 꺾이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도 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들. 그래서 오늘 현대차 기아차 보세요. 지금 하락 나왔잖아요. 지금 이거 지금 십팔만 원에서 올라가지 못해. 십팔만 원에서. 하, 쉽지 않다. 정말 증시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정말 잘하고 있다는 거를 좀 알아셔야 되는데 욕심들이 너무 크죠. 네, 그래서, 어, 사 분기 실적이 굉장히 부진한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어, 부진하다. 오늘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코스닥의 상한가가 뭐 일곱 개가 나왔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렇게 상한가가 나왔죠. 그래서 반도체 종목들이 정말 강세가, 어, 나오고 있는데, 어, 반도체 종목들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는데, 아, 더 갈 것 같아. 네, 왜냐면 살 게 없거든요. 반도체 빼고는. 그리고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외국인 투자자들이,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 사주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또, 어, 믿음이 또 있는 거죠. 투자 심리가 어느 정도 만회가 되는 겁니다. 자, 자, 초전도체가 지금 이십, 어, 오십아홉 번째, 제가 셌거든요. 몇 번째 부활했는지 오십아홉 번째 부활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어, 관련된 내용들 오늘 우리 파워로직스 재밌게, 어, 진행했고요. 올라갔다는 점들, 그리고, 어, 씨엑스엘 관련 테마주들이 강세가 나왔다는 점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씨엑스엘이 요 HBM 요거보다 레벨이 높은 정도의 수준인데 이걸 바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산업이 같이 커지는 거죠. 네, 같이 커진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실질적으로, 어, 이 최종 단계가 씨엑스엘이 아니다. 또 더 나아갑니다. 예, 피아이엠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게 진짜 일 등이에요. 네, 아, 피엘엠 요게 정말 일 등이다. 요거를 좀 가져가야 된다. 네, 그래서 요건 제가 관련 테마주가 없습니다. 너무 미래 기술이라서. <laughs> 미래 기술이라서 없기 때문에 요거 제가 조금 더 찾아서, 어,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없어요, 지금. 이게 너무 미래 기술이라서. 그래서 HBM, CXL 다음에, 어, 넘어가는 이거를, 어, 과연 좀 어떠한 아, 시간 좀 많이 남았다는 점들. 네, 오늘 제가 많이 찾아봤는데 없어가지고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어요. 아, 찾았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다. 관련 테마주가 너무 미래의 기술이다. 이거, 이거는, 어, 메모리 반도체 내에서 시스템 반도, 그 시스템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를 합친 겁니다. 그러니까 반도체를 따로 구분할 필요가 없어. 시스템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를 합쳐가지고 하나가 다 돼. <laughs> 하나가 다 해요. 메모리 그, 어, 전산도 하고 뭐 용량도 채우고 다 해요. 그런 게 지금 이건데 아직 조금 더, 어, 기술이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외하고는 뭐 시간외로 네, 이런 종목들 많이 올라왔는데 뭐 다 똑같은 내용이죠. 종목들 보시면은 인공지능, 뭐 거대 언어, 엘엠엠, 거대 언어, 어, 인공지능, 뭐 반도체 이런 종목들이 지금 지지난주부터 이번 주, 지난주, 이번 주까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따라가야 돼요. 네, 우리 잘 따라갔죠? 잘 따라갔고 여러분들 제가 그 정말 제 유튜브에 다 올려드렸는데 다 올라갔습니다. 좀 유튜브 좀 보시고, 네, 좋아요 댓글 좀 눌러주시고, 오늘 뭐 뉴프렉스 보세요. 상한가 같잖아요. 시간에까지 해가지고 지니티스 급등하고 좀 다 한 번씩 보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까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그걸 제외하고는, 어, 사실, 어, 지금 시장은 정말 개인 투자자들에게 쉽지 않은 시장이라는 점들 꼭 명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어, 한두 종목 내가 운 좋게 지금 수익 매도 했다 하더라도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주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언제도 갑자기 시장이 그냥 미쳐버려서 폭락 나올지 모르거든요. 조심하셔야 된다. 네, 조심하셔야 된다. 네, 다만, 어, 우리가 일정이라든가 이슈 종목대로 약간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시장 수급 흐름이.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오늘 세 시부터 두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laughs> 말이 계속 꼬이는데 <laughs> 아무튼, 어, 일정 이슈 종목들에 맞춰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오픈에이아이 그 샘 올트만 방한한다고 하고, 어, 사-, 그 지난주 금요일날 미국 반도체 기업들이 급등하니까 오늘 반도체가 수급이 들어오고, 뭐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어, 오 대 테마가 돌아오고, 물류, 방위, 해운, 에너지, 요 뭐 하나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이런 종목들이 오, 어, 올라가고, 네, 해운이죠. 네, 해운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고, 그렇게, 어, 테마주들이 지금 일정에 그냥 쑥 수급이 쏠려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 거기 맞춰서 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괜히 지금은 시장 소유주 잡는다고 막 다른 거 하려고 하지 마세요. 청개구리 짓 하면은 큰일 납니다. 어, 시장의 수급이 어 이거야? 어, 관련 테마주 사면 되겠어. 어, 이게 대장이네? 오케이, 그 대장, 어, 다음으로 수혜받는 종목들 사면 되겠어. 대장 우리가 못 잡아요, 여러분들. 대장 우리가 어떻게 잡아요? 대장은 세력들이 갭 해가지고 뛰어버리고 시작하는데, 그래서 그 종목들, 업종들을 잘 체크를 하시는 방법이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다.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면서 오늘 마감 시황 좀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